오늘은 3월 초하루 신중기도회 진정한 예배라는 게 어떤 것인가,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는 본래 오만한 마음을 꺾는 것인데 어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머리가 땅에 닿지 않는가. 자만심이 있으면 허물이 생겨나지만은 공덕, 자기가 지은 공덕마저 잊어야 최고의 복이 됩니다. 절에 와가지고 우리가 먼저 하는 것이 뭡니까? 부처님 앞에 향을 사르고 그 다음에 옷을 단정하게 여민 뒤 삼배를 올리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느 집을 찾아가면은 그 집에 가장 큰 어른에게 우리가 공손하게 인사를 올리는 것처럼 절에 오시면은 가장 큰 어른이신 우리가 부처님께 세 번의 절을 올리는 일은 우리가 불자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다 해야 됩니다. 절에 오면은 불자이건 아니건 다 와서 부처님이 최고의 어른이니까 부처님께 절을 올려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기본인데도 절에 와가지고 빈둥빈둥 그냥 뒷짐지고 부처님 앞에서 절대 절에 와가지고 뒷짐지면 안 돼요. 절은 머리를 숙이고 허리와 무릎을 굽히며 자신을 낮추는 인사법이 바로 절입니다. 그런데 종교적인 차원에서 이제 이것을 우리가 절에서는 예배라 그럽니다. 드릴 예자는 마음을 공손하게 해가지고 예의를 갖추는 것이고, 그런 마음을 담아서 몸을 굽히는 것이 우리가 이제 절배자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상대를 지극히 존경하는 마음뿐이고 그 마음에는 경멸을 담거나 악한 감정을 담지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 몸을 굽혀서 절을 하는데 당신은 어떻게 나오나 보자 하고 교만한 마음 가지면 안 됩니다. 그런 마음도 없어야 돼요. 서산대사께서 성가기감에 이렇게 말씀을 해놓으셨어요. 달마대사께서 말씀하시기를 예배는 예라고 하는 것은 공경하는 마음이요, 배라고 하는 것은 엎드리는 복이니 공경진성하고 굴복무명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공경진성. 우리 공경하면은 자기의 참성품이 있고, 굴복무명이라고 하는 것은 굴복을 함으로 인해서 내 어리석음, 무명을 다 씻어낼 수 있다 이랬습니다. 또 말씀하시기를 몸과 입과 뜻이 다 함께 청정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 놓으셨어요.
우리가 예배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절인데, 이 절이라고 간단하게 말하는 것은 이 한마디에 공경하는 마음과 굴복시키는 마음 두 가지가 담겨 있다는 뜻입니다. 무엇을 공경해야 하는가 하면은 부처님을 공경해야 하고, 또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진리를 공경해야 되고, 또 그 진리를 따르고 배우려는 우리 모두를 스스로 공경해야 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굴복시켜야 하는가? 어리석음을 굴복시켜야 하고, 또 지혜의 깜깜한 무명을 굴복시켜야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법당 바닥에 허리를 굽히고 무릎을 꿇고 이마를 대는 행위 속에는 세상에서 가장 지극한 것과 가장 용감한 것이 담겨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 아까 말씀드린 구절에 예배라고 하는 것은 본래 오만한 마음을 꺾는 것인데 어찌하여 머리가 땅에 닿지 않는가? 자만심이 있으면 허물이 생겨나지만은 공덕마저 잊어버려야 최고의 복이 된다. 이렇게 법고단경에 말씀하신 이 구절은 아주 흥미롭고 우리가 에피소드를 담고 있습니다. 어떤 일화가 있는가 하면은 중국의 육조 혜능 스님과 그 제자인 법달 스님 사이에서 일어난 그런 일화입니다. 법달 스님은 7살에 출가해가지고 법화경을 아주 열심히 배운 수행자이고, 혜능 스님은 절에 방앗간에서 방아만 돌리다가 깨달음을 얻어서 오조 홍인대사로부터 법을 전수받은 그러한 큰 고승입니다. 이 스승과 제자 사이에 어떤 것이 있는가 하면은, 하루는 이제 이 법달 스님이 이제 혜능 스님을 찾아뵙고 절을 올립니다. 아마 훌륭한 선지식을 뵙게 되었으니까 평소에 이제 자기가 읽던 법화경을 읽다가 풀리지 않는 문장을 여쭈어보고 싶었고, 그런 또 설렘이 담겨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절을 올리는 자세가 어딘가 모르게 이상했어요. 혜능 스님이 대번에 그 절을 올리는 걸 잘못하는 걸 지적을 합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어찌 머리가 땅에 닿지 않는가? 그대는 어째서 예법을 따르지 않는가? 부처님이나 선지식을 만났을 때 올리는 절은 신체의 5군데가 바닥에 닿아야 합니다. 이마와 두 팔꿈치 그리고 두 무릎입니다. 그런데 법달 스님의 절에는 이마가 바닥에 닿지 않았으니 이것을 혜능 스님이 지적을 했어요.
근데 법원주림의 제20권에 보면은 절하는 방법에 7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첫째는 아만교신례라. 아만과 교만심으로 하는 예 절이고, 둘째는 창하구명례라. 입으로 부르지만 명예를 구하는 예고, 셋째는 신심공경례라. 몸과 마음으로 공경하는 예고, 넷째는 발지청정례라. 청정한 지혜를 일으키는 예가 되고, 다섯째는 편입법계례라. 법계에 두루 들어가는 예이고, 여섯째는 정관수성례라. 정관을 닦아 정성스러운 예를 올리는 것이고, 일곱째는 실상평등례라. 실상과 평등한 예를 올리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7가지 절 가운데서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옳지 않는 절입니다. 이 중에 첫 번째 절이 바로 법달 스님이 스승인 혜능 스님에게 올렸던 이마가 바닥에 닿지 않는 그러한 절이었어요. 그거는 아만과 교만의 마음으로 하는 그러한 절입니다. 조금 더 우리가 이제 그 설명을 해보면은 자신의 덕을 믿고 스스로를 높여서 스승에게 우러르는 뜻이 없었고 아래 사람에게 묻기를 부끄러워해가지고 묻지 않고 마음에 의지하는 법이 없어 예배하는 일이 있더라도 마음이 다른 경계로 치달고 그 절하는 모습은 마치 방아가 위아래로 오르내리기만 할 뿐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온몸으로 절을 하지만은 마음이 차분히 머무르질 못하고 중생을 업신여기고 부처님 가르침을 함부로 대하니 고생스럽기만 할 뿐 아무런 이익이 없고 겉보기에는 공경하는 체하면서 속으로는 교만과 의욕만 더해가는 겁니다. 우리가 몸을 굽혀서 절을 하지만은 마음에 교만이 차있음을 간파한 혜능 스님은 법달 스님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그대 마음에 틀림없이 무언가 하나가 있구나. 지금까지 무엇을 익혀왔는가? 그러니까는 법달 스님이 예, 법화경을 삼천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가 법화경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 짧고 간단한 경전이 아니라 아주 길어요. 하루에 한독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온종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런다면은 가능할지도 모르겠죠. 그런데 그 법화경을 삼천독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법화경을 한독 했다고 쳐도 단순히 숫자로만 헤아려 봐도 우리가 삼천독은 8년이 넘는 시간이에요.
짧지 않은 경전을 그렇게나 많이 읽었다고 하니 어쩌면은 법달 스님은 법화경에 우리가 정통해서 그 속에 담긴 뜻을 환히 꿰뚫었을지도 모릅니다. 스승에게 자신이 공부한 사정을 말씀드리는 마음에는 아마 공부에 대한 자부심이 넘쳐 있었을 거예요. 내가 삼천독을 읽었다는 그런 자부심이 있겠죠. 그런데도 법달 스님은 혜능 스님에게 나아가서 절을 하면서 가르침을 청했어요. 열심히 경전을 읽긴 했으나 무엇인지 딱 부러지게 말할 수 없는 것에 꽉 막혀가지고 공부에 진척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가서 물었고 했어요. 하지만 혜능 스님은 법달 스님의 절하는 자세 하나만 보고도 이 사람이 현재 뚫지 못하는 관문을 알아차렸고 바로 그것을 정확하게 지적했어요. 자만심이 있으면은 허물이 생겨나지만은 공덕마저 잊어야 최고의 복이 된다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내가 공부했다는 그 자부심, 또 내가 그만큼 읽었다는 그러한 자부심을 없애야 되는 거예요. 나보다 더 열심히 법화경을 읽은 사람은 없을 것이라는 그런 자만심도 생겼던 거예요. 나라고 하는 생각, 또 법화경이라는 생각, 삼천독이라는 생각, 이런 게 머릿속에 꽉 차 있습니다. 그 마음은 절하는 자세에 그대로 드러났던 거예요. 혜능 스님은 이어서 이제 이렇게 법달 스님에게 일러줘요. 그대가 만약 10,000번을 외워서 그 경전의 뜻을 터득했다 하더라도 그것을 자랑으로 여기지 않으면은 나와 함께 수행할 것이다. 그러나 그대는 지금 그것을 자부해 모두 허물인 줄 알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해줬어요. 그러면은 법달 스님은 어떤 마음이었어야 될까요? 하나의 경전을 아무리 많이 읽었다 해도 몇 번을 읽었다는 생각을 일으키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흔히들 우리 불자님들 보면은 아, 스님 나는 금강경을 만독을 했습니다. 나는 큰 스님 법문을 많이 들었습니다. 나는 뭐 했습니다. 자랑을 하는데 그 자랑하는 게 그게 자기가 아만심, 예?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자만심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거 버려야 되는 거예요. 공덕조차도 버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렇게 가득 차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늘 오늘 처음으로 이 경전을 펼친다는 생각을 지녔다면 우리가 어땠을까요? 그런 아만심과 자만심이 차 있지 않겠죠. 예전에 수도 없이 읽었어도 지나쳤던 구절이 눈에 들어왔을 것이고 또 늘 비슷하게 뜻을 생각했던 문장도 새로운 의미가 드러났을 겁니다. 다 안다는 생각, 늘 읽어왔다는 생각으로 읽었으니 10,000번을 외운들 그 뜻을 정확하게 제대로 파악했겠습니까?
그나마 우리가 법달 스님이 마음에 품은 그러한 생각이 스승이신 혜능 스님에게 절을 올릴 때 그대로 드러난 덕분에 큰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니 오히려 다행인 겁니다. 이 또한 법달 스님이 전생부터 착실하게 닦아온 공덕이 있는 겁니다. 절을 올릴 때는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을 맞이하고 받든다는 그런 심정으로 해야 합니다. 귀한 분을 마주하여 예를 갖추니까 마음에는 기쁨이 넘치고 몸은 가뿐해집니다. 입으로는 부처님 또는 선지식 명호를 간절하게 되뇌고 지극한 마음으로 공양물을 올리고 이렇게 절을 하는 사람에게는 10가지 공덕이 나타나는 겁니다. 첫째는 득묘색신이라 아름다운 몸을 받게 되고, 둘째는 출어인신이라 말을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내 말을 믿고 따르게 됩니다. 셋째는 처중무애라 대중 속에 있어도 겁먹지 않습니다. 아무리 대중들 많이 있는 속에 있어도 겁이 나지 않는 거예요. 넷째는 불소호념이라 부처님께서 마음에 두어 지켜주시는 겁니다. 늘 부처님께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다섯째는 덕대위이라 훌륭한 몸을 갖추게 됩니다. 여섯째는 중인친부라 많은 사람이 자기에게 친구가 되자고 다가옵니다. 일곱째는 제천예경이라 여러 천상의 신들이 공경을 하고 예경을 하게 됩니다. 여덟째는 구대복덕이라 큰 복덕을 갖추게 됩니다. 아홉째는 명종왕생이라 목숨을 바치면 극락에 왕생합니다. 열째는 속정열반이라 깨달음의 경지로 신속하게 도달하게 됩니다. 이 10가지 복덕 하나하나는 우리가 인생에서 추구하는 행복의 조건들입니다. 아름다운 몸을 갖고 사람들의 신임을 얻고 부처님과 보살의 호념의 대상이 되고 천상의 신들조차도 우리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죽어서는 극락왕생할 뿐만 아니라 열반 깨달음의 경지에 빠르게 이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행에는 수만 가지 수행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절을 하는 것도 있고 경전을 읽는 것도 있고 사경을 하는 것도 있고 염불을 하는 것도 있고 아주 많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닦고 이해하고 깨우치는 일이 보통 하는 사람들에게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그 많은 것을 다 하려고 욕심내지 말고 딱 한 가지만이라도 기억해가지고 지금 당장 실천해보기를 권하는 겁니다. 아까 우리 약창계에서도 나왔죠. 초발심시 변정각이라고. 한 가지만 붙들고 열심히 하다 보면 결국은 깨달음에 이르게 되고 왕생극락하는 겁니다. 절에 와서 부처님을 뵈면 지극한 마음으로 예배를 올리는 일입니다.
그 한 가지만 정성스럽게 해내도 우리는 이미 10가지 복덕을 쌓은 셈이 됩니다. 혜능스님에게 절을 올리다가 교만한 마음을 들킨 그 법달스님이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부처님 법에 다가가듯이 우리 불자님들이 오늘 올리는 절도 커다란 깨우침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는 이 10가지의 복덕이 절로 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보면은 영단에 절을 할 때도 보면은 영단에는 잘합니다. 조상님들한테는 절을 잘해. 해놔놓고 스님한테는 감사합니다. 우리 영가들을 위해서 좋은 법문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스님께 절을 올려야 되는데 스님에게는 뒤도 안 돌아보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아무리 자기가 많이 닦고 행했다 한들 스님에게도 절을 하는 게 그 스님에게 고마워서 하는 게 아니고 좋은 법문을 영가들에게 들려줘서 극락왕생하게끔 해주셨기 때문에 고맙다는 그러한 절을 올려야 돼. 감사의 절을. 그래서 우리가 항상 커다란 깨우침으로 그렇게 이어지고 또 구경성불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자, 성불하십시오.
성불하십시오.